예수처럼 살 수가 없어요. 제가 목사가 된 지 45년이 지났는데 저는 과거 이 법을 몰랐어요. 12, 3년 전에 이걸 깨닫게 됐는데 이걸 놓쳐버리면 언약을 놓쳐버린 결과가 되고 복음 안에 살지 못하는 결과가 됩니다. 그런데 아무리 생각해도 또 내일 11시 예배는 이제 각 교회 흩어져 예배를 드릴 것이고 내일도 오후 5시에는 우리뿐만이 아니고 미국 사람, 미얀마 사람, 한국 사람 총동원해서 연합 집회로 또 예배 후에 또 만찬이 있기 때문에 조금 시간이 바쁠 것 같아요. 그래서 요다음 기회가 되면 그 법을 가르치기로 말씀드리고, 혹시 제 책을 구한 사람들은 책 속에 그 진리가 다 들어있습니다. 책을 읽어보는 가운데 여러분 삶이 예수 안에서 예수처럼 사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많은 주의 종들의 영향을 받았고 은혜 받았습니다. 특별히 세 가지, 저는 장로회 신학대 1학년 때 내비게이터를 만났어요. 그래서 개인전도, 맨투맨, discipleship, small group 이런 훈련을 받은 적이 있고, 또 한 25년 전에 오클라호마 털사에서 그 영성학교 케네스 헤이건 들어보셨죠? 거기서 능력사역, 신유, 또 찬양사역 이런 것을 도움을 많이 받았고, 또 한 12년 전쯤 하나님께서 어느 모임에 보내주셔서 생명의 성령의 법을 통해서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가 밖으로 나타나야 되잖아요. 믿으시면 아멘 하시 바랍니다. 여러분 반드시 아실 것은 우리가 설교를 하든지 성경 공부를 하든지 상담을 하든지 또 봉사를 하든지 간에 그리스도가 나타나야 돼요. 그리스도가 나타나버리면 억만금을 주님께 바쳐도 주님은 아무 관계가 없어요. 몸을 불살라 바쳐도 주님은 관계없다 그 말입니다. 종종 저한테 질문해요. 많은 사람들이, 목사님, 저라도 부흥회를 그렇게 잘하셨는데 왜 근래 와서 생명의 그 법을 들고 나옵니까? 그 무엇입니까? 좀 설명해 보세요. 제가 그렇게 말해요. 10시간 가르칠 걸 딱 1분만 얘기할게요. 이런 내용입니다. 방금 말했습니다. 우리가 설교하고 가르치고 또 심방하고 봉사하고 꽃꽂이하고 또 예배당 청소하고 십일조 내고 주일 지키고 오만 때문가 다 하잖아요.
하나님은 반드시 한 가지 질문을 가지고 있다. 그걸 네가 하는 거냐, 네 안에 그리스도가 하는 거냐. 네가 하는 것은 주님과 아무 관계없어요. 여러분 몸을 불살라 바쳐보세요. 주님은 관계없습니다. 선교사 수백 명을 보내보시고 예배당 100개를 지어 주님께 바쳐보세요. 여러분 내 말 조심해 들으세요. 예배당 건물이 참 중요하지만 주님은 건물에 관심 있는 분이 아닙니다. 주님은 사람에 관심이 있지. 물론 건물 중요합니다만은 우리는 성전, 요건 예배당이고 성전은 이게 성전이잖아요. 믿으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내가 전에 어떤 잡지를 보니까 오랜 전 잡지인데 예배당을 지어놓고 우리 흔히 하잖아요. 성전, 헌당 예배. 물론 참 중요합니다만 그 밑에 이렇게 썼어요. 눈에 보이는 성전을 헌당하는 당신이여, 마음의 성전은 언제 헌당하시겠습니까? 이 보통 문제 아닙니다. 이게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 믿는 소위 기독교 교인들이 예배당 안에 얼마나 많이 있잖아요. 우리 남목사님도 공군 군복 출신입니다만은 우리 같이 공군에 있었는데 제가 공군에 군복을 할 때 기독 장교 중에 간판만 기독교인이지 그리스도와 관계없는 사람이 가득 차 있습니다. 복음이 뭔지 생명이 뭔지 이 거듭남이 무엇인지 성령이 무엇인지 모르는 교인들이 예배당에 한두 사람 아닙니다. 여러분께서 목회할 때 또 찬양할 때 또 신앙생활할 때 정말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믿으시면 아멘. 예배당 안에도 중요하지만 그리스도 예수 안에가 더 중요하잖아요. 그러면 이게 생명의 법인데 때가 되면 여러분께서 속한 교회 담임 목사를 통해서라도 반드시 이걸 터득을 해야 돼요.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 시작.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 여러분이 이 말만 할 줄 알아도 엄청난 영적 성장입니다. 주님은 9만 장천에 높이 계신 분이 아니고 지금은 내 안에 계시잖아요. 받으시면 아멘.
아멘.
어느 책을 보니까 찬송 부를 때 주님은 옷깃만 스쳐도 감사하겠습니다. 그건 센티멘탈, 그건 찬양이 아닙니다. 내 안에 계신 주님이 계신데 뭐 옷깃 스치는 뭘 또 옷깃 스쳐요. 이거는 심리적인 sentimental이지 이게 참된 찬송이 될 수가 없어요. 그분께서 나를 통해서 가르치시고 나타나시고 말씀하시고 받으시면 아멘.
아멘.
예수처럼, 누구처럼?
예수님.
우리가 예수가 될 수는 그렇지만 예수처럼 될 수 있잖아요. 이게 해결 안 되니까 교회 문제가 끝이 없습니다. 지금 미국 땅에 하와이부터 보스턴 북쪽까지 엄청나게 달려봤습니다만 문제없는 교회가 없어요. 여러분, 지금 법정에 고발한 교회가 한두 교회가 아닙니다. 이건 복음이 아니잖아요. 이건 성경이 아니잖아요. 제가 이 동네는 평생 처음 왔습니다만 이 동네에 있는 모든 교회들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믿으시면 아멘. 그리스도가 머리가 돼 그게 교회지. 그리스도가 머리가 안 돼버리고 사람이 주장해버리면 그건 종교 집단이지 그건 교회가 아닙니다. 간판은 교회 백날 붙여보세요. 그건 기독교 집단이지 그건 교회가 아닙니다. 복 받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데 오늘 저녁에 말씀 전할 때 약간 비추기만 하고, 이 생명의 성령의 법은 복음의 이 핵심. 보혈 통과한 그리스도인이, 뭘 통과한 그리스도인이? 생명의 성령의 법을 누리지 못해버리면 전부 다 육신이 동원된, 뭐가 동원된? 지가 하는 육신의 삶이기 때문에 여러분 로마서 8장 6절에 보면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원수가 된다 그랬어요. 우리가 보통 육신의 생각 그러면 악한 거, 죄 짓는 거, 그것만이 아닙니다. 성령의 지배 안 받는 것은 전부 다 육신입니다. 착한 것도 육신입니다. 지 나름대로 옳은 것도 육신입니다. 성령이 하는 것만 선하십니다. 받으시면 하면, 제가 작년 8월 달에 워싱턴 DC 쪽에 여자 목사님인데 순복음교회인데 혹시 여러분 그 이성자 목사님이라고 한 1000명쯤 모으는 교회인데 수요일 밤부터 주일까지 5일 동안 집회를 했어요. 그분이 상당히 기도 많이 하고 신령한 분이신데 광고 때 간증을 해요. 아니, 이분이 하나 깨달은 게 있습니다. 지금까지는 착하면 된다고 생각했는데 착한 일을 해놓고도 회개할 것이 있다는 거. 육신이 한 것은 착한 것도 죄가 되는 겁니다. 이거 정말 조심해야 됩니다. 우리가 정말. 우리는 뭐 잘하면 된다고 생각하잖아요. 공장 매라고. 하나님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믿으시면 아멘. 성령의 가르침 받아야지. 사람의 가르침 가지고는 해결이 안 돼요. 어제 말했지만 저는 여러분 웃길 수도 있습니다. 울릴 수도 있어요. 가슴 치게 만들 수도 있어요. 눈물 쏘게 만들 수 있습니다만 나는 여러분 절대 여러분 변화되지 않습니다.
생각과 감정은 바꿀 수 있지만 마음을 제가 못 바꾸잖아요. 오직 마음은 성령만 바꾸십니다. 믿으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난 여러분의 교인들 중에 정말 주를 위해서 몸을 바치고 음반만 바칠지라도 내 안에 그리스도가 하셨습니다. 실제로 그렇게 말할 수 있는 사람이 넘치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그리스도가 하신 건데 아직도 지가 했다고 생각해요.
아멘.
그 주님이 아무 관계없잖아요. 이래버리면 참 문제가 심각해져요. 그런 차원에서 언제가 기했으면 내 목사님과 좀 의논하겠습니다만은 하나님의 시간표가 되면, 누구의 시간표가 되면 항상 하나님의 시간표가 필요해요. 우리 이제는 좀 질적으로, 양도 필요하지만 질적으로 영성 깊이 들어가서 주님을 경험하고 주님이 나타나고 오늘 밤 그걸 우리 공부할 겁니다. 내가 지금 계속해서 이 성경을 들고 지금 말씀을 가르치고 있는데 주님 저한테 주신 방법을 제가 어쩔 수 없이 청중 안에서 그 말씀을 가르치잖아요. 강단 위에서 해가지고 또 잘 안 돼요. 제가 한 20몇 년 됐습니다만 청중 속에서 말씀을 가르칠 텐데 왜 성경이 이렇게 중요하냐? 여러분 성경을 영어로 B-I-B-L-E Bible 따라합니다. B-I-B-L-E 글자 풀이 할게요. 저 B자 따라서고 Book of Books, 책 중에 책이다. 일단 엄청난 책이 많잖아요. 성경만이 책 중에 책입니다. I자는 Inspired Book, 영감으로 기록된 책이다. 믿으시면 아멘. 사람이 썼지만 성령의 감동으로 썼다 그 말입니다. 그리고 반드시 성경은 성령이 가르쳐야 깨달아지기 시작해요. 왜? 성령이 기록했으니까. 여러분께서 교회에서 성경 공부할 때요, 그렇게 우리 제자훈련 공부해도 잘 안 바뀌잖아요. 왜 그런지 아십니까? 사람의 지식으로 공부하지 성령의 계시가 없어 그래요. 반드시 성경 공부는 성령의 계시 우리 안에 나타내 보여줘야 돼요. 이 원칙을 몰라버리면요, 성경 암송 백날 해보세요. 암송이 중요하지 않단 말이 아닙니다. 저도 내비게이터에서 암송을 많이 해봤습니다만은 암송조차도 내 안에 성령이 가르쳐야지. 믿으시면 아멘. 그 다음에 B자는 Blood Filled Book, 피로 가득 찬 책이다. 받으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행주를 짜면 물이 나오잖아요. 구약을 짜면 짐승의 피가 나와요. 신약을 짜면 예수의 피가 나와요. 할렐루야. 뭐가 가득 찬 책이다? Blood of Jesus Christ. 그리스도의 피가 가득 찬 책입니다.
L자는 리빙, 살아있는 살아있는 책입니다. 여러분 성경 요한복음 6장 63절에 말하기를 육은 무익하다. 뭘 무익하다? 육신은 무익한 겁니다. 인간의 노력과 방법과 수단과 잔머리 굴리는 것은 유익한 겁니다. 우리 전도사님이신데 앞으로 이제 목회자가 되려면 절대 공부는 많이 하되 잔머리 굴리지 마세요. 좀 우직하세요. 주의 종은 우직해야 돼요. 받으시면 아멘. 저는 종종 이런 생각을 해요. 참 내 말 오해하지 말고 들으시기 바랍니다. 이 땅에 학박사가 얼마나 많아요. 수백 명, 수천 명, 수만 명 목회는 얼마나 많은데 나는 가끔 생각해요. 그런 위대한 사람께는 생명의 법을 보여주지 않으셨는데 왜 나 같은 인간에게 이 법을 보여주셨습니까? 저는 한 가지 놀라운 것은 제가 단순해요. 말씀 그대로 믿어요. 받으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종종 이렇게 말합니다. 목회자 세미나할 때 우리 목회자가 공부는 많이 하지만 설교는 단순하게 해라. 자꾸 트위스트하지 마라. 형용사 많이 쓰지 말아라. 잔머리 굴리지 마라. 그냥 말씀을 그냥 던지면 되지. 뭐 예수가 부활했다고 생각하기 맞지 않습니까? 뭐 또 생각하기 맞지 않아. 했다 그러면 되지. 그래야 교인들이 이거 먹고 살기도 지금 힘든데 뭐 칼빈이 자꾸 그러면 교인들이 앉아서 칼이 비있단 말입니까? 이러면 참 이게 헷갈려요. 단순하게 받으시면 아멘. 주님은 단순한 사람을 통해서 일을 하십니다. 복잡하면 주님도 복잡한 일을 안 해요. 난 요즘 이런 생각을 합니다. 제가 텍사스 지난번에 휴스턴 집회를 갔다 왔는데 어느 목사님이 얘기를 했는데 앞으로 교회도 너무 시끄럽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너무 떠들고 말이 많으니까요. 주님께서 말씀할 틈이 없습니다. 우리가 너무 말을 많이 해버리니까, 너무 또 시끄러우니까 앞으로 기독교는 좀 조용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도 말이 많고 프로그램 많고 떠들고 하니까요. 이건 교인들에게 말해서 미안합니다만 주님께서는 좀 목회자를 도와줄 필요가 없다고 생각해요. 하도 잘하니까 주님은 도와줄 게 없습니다. 이거 얼마나 이게 위험한 말인지 아십니까? 너무 잘하니까 주의 종들이 하도 공부도 많고 박사도 많고 머리가 좋으니까 프로그램 잘하니까 주님께서 도와줄 게 없다는 거예요. 어느 책을 보니까요, 이 시대는 성령이 일하지 아니해도 교회가 95%는 잘 굴러간다는 거예요. 성령이 안 계셔도 교회가 굴러간다는 거예요. 이거 얼마나 심각한 얘기입니다, 지금. 성령이 일을 안 하셔도 인간이 하도 머리가 좋으니까 계속 숫자가 늘고 굴러간다는 거예요.
살아있는 살리는 책이다. 믿으시면 아멘. 이 장 이터널 라이프, 영생을 주는 책이다. 뭘 주는 책이다? 예수님은 여러분 제 말 잘 들었죠? 우리를 착한 사람 만들어 오신 분이 아닙니다. 영생을 주러 왔지. 영생을 누리게 되면 착해지는 것이지. 받으시면 아멘. 근데 어제도 잠깐 말했습니다만 이번에 그 달라스 가서 그저께 우리 공사 27년 후배인데 우리 이동석 장로님은 저보다 3년 후배지요. 공기가 다 빠져버린 것 같아. 선배 앞에서 딱 쳐다보고 앉아있네. 용서하세요. 그 내가 우스갯소리고. 그리고 그 사람은 참 내가 말 한마디가 너무너무 기차요. 어제도 말했습니다만은 착하다고 해서 반드시 믿음 좋은 사람은 아니다. 그러나 믿음 좋은 사람은 착해지더라. 부엌봉사 잘한다고 해서 반드시 믿음 좋단 말은 아니다. 그러나 믿음 좋은 사람은 부엌봉사를 잘하더라. 목사님 말 잘 듣는다고 해서 반드시 믿음 좋단 말은 아니다. 그러나 믿음 좋은 사람은 목사님 말을 잘 순종하더라. 헌금 많이 한다고 해서 반드시 믿음 좋다고 말할 수는 없다. 그러나 믿음 좋은 사람은 헌금을 잘하더라. 받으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영생을 누리게 되면, 뭘 누리게 되면? 예수 생명을 누리게 되면 건강한 사람이 되고 효도가 되어지고 애국 애족 민족이 되어지고 봉사가 되어지고 헌금이 되어지고 주의 성수가 되어지는 것이지. 영생을 주러 왔다. 아멘. 오늘 저는 메시지는 나는 죽었고 그리스도만 살아. 따라합니다. 나는 죽었고 그리스도만 살아. 옛사람 철회에 대한 메시지인데요. 제가 그동안에 한 십수년 유럽이다, 용서하세요, 뭐 호주다, 뭐 뉴질랜드다, 뭐 뉴욕이다, 오만 동네에 집회를 하면서요. 주로 가르친 메시지 핵심 뭐냐? 로마서 5장, 6장, 7장, 8장입니다. 로마서를 성경 중에 성경이라 그러잖아요. 로마서 8장이 로마서 중에 로마서입니다. 8장 2절이 로마서의 꽃입니다. 생명성의 법이 나오잖아요. 원래 간단히 말씀드릴게요. 우선 개략적으로 로마서 5장은 신분을 결정해요. 한마디로 말하면 한 사람 아담 때문에 몽땅 죄인 됩니다.
한 분 그리스도 예수 때문에 믿는 자는 의인이 됩니다. 하나 하나 한 분, 한 사람 한 분. 아담이냐 그리스도냐. 주님께서 우리에게 묻는 질문은 교파를 묻는 것이 아닙니다. 신학 지식을 묻는 것도 아닙니다. 학박사 학위를 묻는 것도 아닙니다. 교회 직분, 뭐 헌금액수, 열심 그것도 묻습니다만 더 먼저 묻는 것은 딱 한 가지 물어요. 아담이냐 그리스도냐. 아담 안에서는 you are lost. 그리스도 안에서는 you are saved. 딱 한 가지 질문이에요. 아담이냐 그리스도냐. 구원 못 받았느냐 구원 받았느냐. 그리스도 안에 있느냐 그리스도 밖에 있느냐. 예배당 안에만 있느냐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느냐. 로마서 6장은 옛사람을 처리해요. 뭘 처리한다? 오늘 밤 그거 공부할 겁니다. 기막힌 메시지입니다. 여러분 영적 삶에 있어서요, 옛사람 처리를 몰라버리면요 평생 마귀한테 속아 살아요. 사탄 마귀는 우리 믿는 자에게 계속 거짓말의 애비가 사단이잖아요. 속여 우리를 말씀 아닌 것을 가지고 느낌을 동원해서, 또 잘못된 신학을 동원해서, 또 잘못된 wrong teaching을 동원해서 계속 속여나갑니다. 옛사람 처리. 로마서 7장에서는 요거 조심해야 돼요. 율법에서 해방을 시켜요. 옛 언약 모세 율법이잖아요. 새 언약 그리스도 복음이잖아요. 율법 뭐 다 설명할 수 있는 하나님 해방시킨다면, 그리고 여러분 이런 질문을 할 겁니다. 목사님은 율법 폐기론자입니까? 무법 도덕 폐기론자 무법천지입니까? No no no, 그렇잖아요. 율법은, 십계명은, 모세 율법은 그리스도 만날 때까지, 누구 만날 때까지? 죄인임을 깨닫게 해서 갈등을 일으켜서 어찌할고 마음의 갈등을 일으켜서 주님을 찾게 하는 몽학 선생이잖아요. 가정교사. 받으시면 아멘. 예수 만나자마자 해방이 되잖아요. 무법천지냐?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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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우선 메모만 해놓으세요. 고린도전서 9장 21절에 보면, 다시 말합니다. 고린도 9장 21절에 보면 그리스도 율법이 나와요. 그리스도 율법. 무슨 율법? 그리스도 율법. 나중에 찾아보세요. 여러분 놀라운 것은요, 제가 목회자 시험이라 부흥집회 해보면요, 성경 말씀 속에 그 단어가 있는데 그 단어 봤다는 사람 거의 없어요. 누구 율법? 그리스도 율법. 누구 율법? 고린도전서 9장 21절에 나와요. 사도 바울의 고백입니다. 사도 바울이 율법 해방을 가르치니까 공격이 들어오잖아요. 율법 폐기론자냐 도덕 무용론자냐. 바울이 말하기를 여러분 걱정하지 마세요. 모세 율법이 해방받은 나에게는 더 높은 수준 누구 율법이 있다? 이 말 너무 중요한 메시지입니다. 지금 그리스도가 사는 방법, 믿는 자에게 요구하는 그리스도의 영적, 도덕적, 윤리적 수준, 예컨대 산상수훈 같은 거, 천국 복음 믿으시면 아멘, 훨씬 더 수준 높아요. 십계명과는 비교할 수 없는 높은 수준의 삶을 살아야 돼요. 미리 말씀드릴게요. 십계명에서 살인은 사람을 죽이면 살인입니다. 미워하는 것은 해당이 안 돼요. 왜? 행위의 법이니까. 죽여야 살인입니다. 그리스도의 율법은 미워해도 살인이잖아요. 훨씬 어렵고 높은 수준입니다. 모세 율법 눈은 눈, 이는 이. 지금 모슬렘들 왜 기독교인들 죽이는지 아십니까? 저를 나름대로 율법을 지키는 겁니다. 지금 양심의 가책이 전혀 없어요. 왜? 눈은 눈, 이는 이 그랬으니까. 여러분 내 말 사랑으로 받아주세요. 미국 놈들아, 우리 애들 죽였지? 나도 죽인다. 눈은 눈, 이는 이. 그 모세 율법입니다. 그리스도 율법은 옛사람은 그렇게 말했지만 나는 너희에게 말한다. 누구 율법? 오른뺨을 때리면 왼뺨, 오리 가자면, 이게 그리스도 율법입니다. 원수를 사랑하고 모세 율법 원수를 복수하는 겁니다. 시편에 보면요, 얼마나 복수가 많이 나오는지 알아요? 왜? 시편 자체가 율법 안에서 기록된 겁니다. 그게 그리스도 오기 전이니까. 한두 번에 너무 많은 것을 강의하나? 야, 알아듣겠나? 알아듣는 척이라도 해야 내가 그 다음 말씀 진행을 하지. 멍청이 앉아있으니까 알 수가 없네 도대체. 자자자자자. 이런 높은 수준을 주님께서 요구해 놓으시고, 잘 들으세요. 우리 힘으로 할 수 있다 없다? 할 수 없으니까 주님께서 높은 수준에 살도록 해주시는 법이 바로 생명의 성령의 법입니다.
아멘.
주님께서 하라 그래놓고는 내 안에서 주님이 다 한다 그 말입니다. 이게 복음 아니겠습니까? 이 복음을 교회에서 가르쳐야 되잖아요. 확실하게 증거해야 되잖아요.
여러분 잘 들어보세요. 주님께서 전부 다 하십니다. 제가 양평에서 전원교회를 좀 해봤는데 아주 하여간 무슨 훈련도 많이 받고 아주 신령하신 그 나름대로 장로님이 계셨는데 날 보고 목사님, 목사님 분명히 성경 하라 그랬는데 아주 자꾸 목사님 자꾸 하지 마라 그럽니까? 내가 말해, 장로님 하라 그래서 그 말 맞습니다만 주님은 하라 그래놓고는 주님이 다 해주십니다. 이게 새 언약. 무슨 언약? 이게 복음입니다. 율법은 하라 그래놓고는 넘어지게 만듭니다. 폭로합니다. 죄를 드러냅니다. 여러분 좀 적으세요. 중요한 말합니다. 지금 빨리빨리 적으세요. 율법과 복음. 율법은 사람을 판단한다. 복음은 진단한다. 좀 다르죠, 목사님, 그죠? 판단과 진단. 율법은 정죄한다. 복음은 대답을 준다. 할렐루야. 율법은 상처를 낸다. 복음은 치료한다. 율법은 죽인다. 복음은 살린다. 자, 첫째 뭐랬죠? 율법은 뭐 한다? 판단한다. 복음은 진단한다. 율법은 뭐 한다? 정죄한다. 복음은 대답을 준다. 율법 뭐 한다? 복음은? 율법은? 복음은? 여러분 잘 들어보세요. 이 교인들 간에도요 참 비판 많이 하잖아요. 수군수군하고 헐떡고 하여간 비판 많이 해요. 그 이유는 오랫동안 율법적인 교육을 받아서 그래요. 판단합니다. 좀 지금 얘기가 좀 딴다는 하여간 갈 때까지 가봅시다. 세례 요한이 누가복음 16장 16절에 보면 율법서의 마지막 주자가 세례 요한입니다. 세례 요한은 신약에 기록됐지만 구약의 마지막 주자입니다. 세례 요한이. 요한이 예수님을 세례 주잖아요. 손 얹어서 이건 전기가 한다. 옮겼잖아요. 세상에 옮겼잖아요. 예수가 나타났잖아요. 천국 복음이 왔잖아요. 무슨 복음이 왔다? 그런데 요한이 계속 율법을 선포하고 다닙니다.
천국에 왔는데 계속 지가 돌아다닙니다. 예수가 와서 지금 물러나야지요. 계속 돌아다녀요. 많은 사람이 세례요한을 가르쳐 뭐 정의의 사나이. 지금 기독교 교회는 정의의 사람을 찾는 게 아닙니다. 생명의 사람을 찾는 것이죠. 그 정의도 생명에서 나와야지. 율법에서 나오면 안 돼요. 그 세례요한이 누굴 향해서? 헤롯을 향해서 너 동생 부인 빼앗자지 아주 지적을 해요. 막 책망을 합니다. 율법으로 써먹는 거예요. 도끼로 목이 달아납니다. 이건 평신도 있을 때 이 말하면 안 되는데 평신도 들어도 못 들은 척 하세요. 강단에서 목사님이 율법을 계속 써먹으면 성도한테 도끼로 목이 달아나요. 그래서 교회가 이 지경이 되는 겁니다. 지금. 왜 그런지 알아요? 율법을 써먹으면요, 목사님 훌륭할 때는 우리 목사님 우리가 존경하고 살아 따라요. 조금만 실수해도 교인들 견디지 못해요. 평소에 뭘 배웠으니까? 율법을 배웠으니까. 판단하기 때문에 못 견뎌요. 그래서 물러나라 그러고 멱살 붙잡고 문제 일으켜요. 세례 요한이 헤롯을 예수님께 인도를 해야 되잖아요. 왜 지가 또 서먹고 돌아다녀? 그래서 예수님이 기분 나빠서 요한이 감옥에 있을 때 심방도 안 갔잖아요. 왜 네가 돌아다니는 내가 왔는데. 천국 복음이 나타나면 율법은 사라져야죠. 동의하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내가 좀 어려운 얘기를 하고 있는데 어쨌든 간에 무예가 돼 이렇게 가지고 되네. 잘 모르겠네 나도. 어쩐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 놀라운 그리스도 율법, 누구 율법?
그리스도의 율법.
우리는 모세 율법입니까? 그리스도 율법입니까?
그리스도의 율법.
우리 모세 제자입니까? 그리스도의 제자입니까? 뭐 대답 맞잖아요. 훨씬 수준 높은 영적 도덕적 수준, 아주 수준 높아요. 주님은 입법자인 동시에 준법자이기 때문에 법을 정해놓고 주님이 내 안에서 대신 다 지켜버립니다. 참 놀라운 것은요, 주님께서 목회도